第八课，在免税店。
제8과 회화 2 면세점에서 계산 후 포장 요구하기입니다. 请翻到第114页 114페이지입니다. 114 114. 请到这边来结账。请到这边来结账。 이쪽으로 오셔서, 자, 到는 어디 어디에로 해석하고요. 来는 방향부호입니다. 이쪽에 오셔서, 이쪽으로 오셔서, 이쪽으로 와서 请到这边来结账，买单과 같죠? 계산하다, 결제하다입니다. 이쪽으로 와서 결제해 주세요. 请到这边来结账。请到这边来结账。这是我的护照和机票。 네, 면세점에서 필요한 것이 护照, 여권과 机票, 티켓입니다. 这是 이것은 我的 나의, 네, 뭐뭐의 소유격이죠. 나의 护照, 여권이에요. 护照和 뭐뭐와 机票, 비행기 티켓, 飞机票. 이것은 제 여권과 티켓입니다. 비행기 표입니다. 这是我的护照和机票。这是我的护照和机票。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 네, 용은 사용하다요. 现金 현금이죠. 或者는 혹은. 네, 평서문에 쓰입니다. 信用卡 신용카드, 현금 혹은 신용카드 사용이 都行 모두 가능합니다. 行可以와 같아요. 가능하다. 都行都可以. 현금 혹은 신용카드 사용이 모두 가능합니다. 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都可以。 자, 그랬더니 박대한이 잠시 생각합니다. 让我想一想. 네, 让 사역동사이죠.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나로 하여금 想一想 잠시 생각하게 해라. 누구누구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让 사역동사입니다. 나로 하여금 잠시 생각하게 해라. 이 말은 잠시 생각 좀 해볼게요. 让我想一想. 네. 可不可以用美元?可不可以 이음절 동사의 중첩이죠. 정반 의문문 可以不可以인데 줄여서 可不可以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用美元 달러 사용. 달러로 사용해도 될까요? 可不可以用美元?
可以啊. 됩니다. 行. 네, 行.这是发票. 이것은 영수증입니다. 네, 여기 영수증이요. 发票.请拿好. 네, 나는 들다이고요. 好는 무슨 보어? 결과 보어입니다. 네, 잘 챙겨라 라는 뜻이에요. 잘 들고 있어라 이 말은 잘 챙기세요. 请拿好. 짐 잘 챙기세요. 你的行李拿好。这两个包 주어이죠. 分开包装吧。这两个包 이 두 개의 가방, 이 가방 두 개는 分开 각각 따로라는 뜻입니다. 각각 따로 包装 포장하다요. 吧는 청유형이죠. 뭐뭐 해주세요. 分开包装吧. 각각 따로 포장해 주십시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我再给你们整理一下. 이쪽으로 와서 결제해 주세요. 请到这边来结账。请到, 네, 到는 어디 어디에로 해석하고요. 这边는 이쪽, 来는 와서, 그러니까 이쪽에 와서 到这边来，到这边来结账，买单과 같습니다. 请到这边来结账。请到这边来结账。 여기 제 여권과 비행기 티켓입니다. 这是我的护照和机票。这是我的护照和机票。 현금이나 신용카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 잠시 생각 좀 해볼게요. 让我想一想。让我想一想。 달러 사용해도 될까요? 可不可以用美元？可不可以用美元？让我想一想，可不可以用美元？ 됩니다. 可以，可以呀。 여기 영수증입니다. 잘 챙기세요. 这是发票，请拿好。这是发票，请拿好。可以，这是发票，请拿好。이 가방 두 개, 이 두 가방은 각각 따로 포장해 주세요. 这两个包分开包装吧。这两个包分开包装吧。这两个包分开包装吧。
请到这边来结账。
这是我的护照和机票。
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
让我想一想，可不可以用美元？
可以，这是发票，请拿好。
这两个包分开包装吧。
사역동사 让입니다. 자, 让은 어떻게 해석할까요? 누구누구에게 뭐뭐하게 하다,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시키다 입니다. 자, 동의어로는 叫가 있어요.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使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让他进来. 네, 让他 그로 하여금 进来 들어오게 해라. 이렇게 해석하면 어색하죠. 그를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네, 그를 들어오게 하세요. 그 사람 들어오라고 해. 이런 의미예요. 让他进来吧.让我们好好做吧. 네, 자주 사용하는 말이죠. 让 우리로 하여금 好好 잘 做吧 하자. 이 말은 우리 잘해봅시다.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 让我们好好做吧.让我们好好做吧. 부정문은 不让입니다. 不让.妈妈不让我看电视. 네, 엄마가 나로 하여금 뭘 못하게 했어요? 看电视, TV 못 보게 했어요. 엄마는 내가 TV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네, 不让.妈妈不让我看电视. 네. 그 사람 들어오지 말라고 해. 不让他进来.或者还是 함께 보겠는데요. 네, 或者는 평서문에 쓰입니다. 还是는 의문문에 쓰이죠. 자, 예문 볼게요. 今天或者明天去. 네, 평서문이죠. 오늘 아니면 내일 갈게요. 你什么时候去啊? 언제 가실 거예요? 今天或者明天去. 오늘 아니면 내일 가겠습니다. 평서문이에요. 자, 반면에 今天去还是明天去 의문문이 되는 거죠. 네, 선택 의문문을 만듭니다. 오늘 갈 거예요? 아니면 내일 갈 거예요? 你今天去还是明天去? 이음절의 정반 의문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可以不可以 형태를 여기서 이를 빼요. 빼고 줄여서 네 자로 만듭니다. 可不可以로 만듭니다. 네, 可不可以. 자, 可不可以는 可以吗 같습니다. 그러니까 可以不可以 하면은 다섯 자가 되는데 중간에 이를 빼고 可不可以라고 합니다. 可不可以. 네, 네 자로 만들어요. 可以吗? 예문 보면 我可不可以请假? 네, 请假 뭡니까? 휴가 신청하다. 병가 신청하다, 휴가 신청하다, 请假.可不可以请假? 휴가를 신청해도 되겠습니까?
你喜不喜欢이죠. 喜欢不喜欢이 아니라 喜不喜欢去旅行. 네. 여행 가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你喜不喜欢去旅行？这是要紧的事儿. 네, 要紧的 하면 요긴한, 要紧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要紧的事儿. 그래서 事를 꾸며주죠. 事이 이제 중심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중요한 일이에요. 这是要紧的事儿。你知不知道? 네, 知道不知道가 아니라 知不知道. 아세요? 모르세요? 말하기 연습입니다. 说一说。分开包装吧. 네, 分开 각각 따로, 包装 포장하다요. 吧는 청유형이죠. 뭐뭐 해주세요. 각각 따로 포장해주세요. 分开包装吧. 자, 이 包装 자리에 付钱 네, 계산하다죠. 付钱, 付는 지불하다요. 付款 돈을 지불하다. 付钱,付款. 저희 각각 따로 계산할게요. 分开付钱吧.分开付钱吧.住宿, 네, 숙박하다, 체크인하다요. 저희 따로 체크인할게요. 分开住宿吧.分开住宿吧.睡觉, 네, 잠을 자다입니다. 睡觉. 각각 자요. 따로 자요. 分开睡觉吧.分开睡觉吧.
分开包装吧。
一、付钱。
分开付钱吧。
二、住宿。
分开住宿吧。
三、睡觉。
分开睡觉吧。
쓰기 연습입니다. 写一写. 생각 좀 해볼게요. 我想一想. 자, 뭐가 오면 좋을까요? 让이죠. 让我想一想. 사역동사. 네, 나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라. 이 말은 제가 좀 생각 좀 해볼게요. 让我想一想.让我想一想。可不可以? 네, 이음절의 정반 의문문 돼요? 안 돼요? 可不可以用美元 달러를 사용해도. 这是发票. 네, 发票 뭡니까? 영수증이죠? 여기 영수증이요. 请, 잘 챙기세요. 뭡니까? 拿好죠? 들다요. 拿. 잘 들고 있어라. 请拿好.
알맞은 순서로 배열하기입니다. 이쪽으로 와서 계산해 주세요. 이쪽으로 와서 네, 자, 请 어디 어디에 到 이쪽 这边来请到这边来结账买单. 네, 그대로 외우세요. 请到这边来结账。请到这边来结账买单。
请到这边来结账。
这是我的护照和机票。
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
让我想一想，可不可以用美元？
可以，这是发票，请拿好。
这两个包分开包装吧。
请到这边来结账。
这是我的护照和机票。
用现金或者信用卡都行。
让我想一想，可不可以用美元？
可以，这是发票，请拿好。
这两个包分开包装吧。
今天的课就讲到这儿吧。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